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트레스 해소와 마음 건강에 아주 효과적인 명상 가이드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 명상의 효과. 명상은 스트레스 해소에 정말 좋아요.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어주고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도 낮춰주거든요. 꾸준히 하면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도 키울 수 있답니다. 불안감을 줄여주고 정서적인 안정감도 높여주는데요. 특히 마음챙김 명상은 현재에 집중하도록 도와줘서 불안과 걱정에서 벗어나는 데 도움이 돼요. 집중력 향상에도 효과적이라 학업이나 업무 효율을 높이는 데도 좋고요. 잠들기 전에 명상을 하면 몸과 마음이 편안해져서 잠도 잘 오게 된답니다. 최신 명상 트렌드. 최근에는 마음챙김 명상이 아주 인기예요. 현재 순간에 집중하면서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연습이죠. 디지털 웰빙과 함께 명상 앱을 활용하는 것도 트렌드인데요. 몰입감 있는 명상 경험을 제공하는 플랫폼도 나오고 있고요. 또 특별한 시간과 장소를 정하지 않고 일상생활 속에서 명상을 실천하는 것도 중요해지고 있어요. 식사 전에 잠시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하거나 산책하면서 주변 풍경에 집중하는 것처럼요. 개인의 감정 상태에 따라 맞춤형 명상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서비스도 늘고 있답니다. 명상 방법. 가장 기본적인 호흡 명상부터 시작해 볼까요? 편안하게 앉거나 누워서 척추를 곧게 펴고 어깨와 목의 긴장을 풀어주세요. 눈을 감고 코로 천천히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가 입으로 부드럽게 내쉬세요. 호흡에 집중하면서 숨을 들이쉬고 내쉴 때마다 일어나는 감각을 느껴보는 거예요. 잡념이 떠오르면 억지로 없애려 하지 말고 부드럽게 다시 호흡으로 주의를 돌리세요. 5분에서 10분 정도 꾸준히 해보세요. 걷기 명상도 좋은 방법이에요. 편안하게 걸으면서 발이 땅에 닿는 느낌, 몸의 움직임, 주변 풍경 등을 주의 깊게 관찰하는 거죠. 생각이 떠오르면 다시 감각으로 주의를 돌리시고요. 감사 명상도 추천해요. 명상이 끝난 후에 오늘 하루 감사했던 일들을 떠올려 보는 거예요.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긍정적인 감정을 키울 수 있답니다. 명상 실천 팁. 매일 같은 시간에 명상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중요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또는 잠자리에 들기 전에 짧게라도 시간을 내보는 거죠. 조용하고 편안한 공간을 찾아서 명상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처음에는 5분부터 시작해서 점차 시간을 늘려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명상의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추가 정보. 명상 앱으로는 마보, 헤드스페이스, 캄, 코끼리 등을 추천하고요. 유튜브에서 명상을 검색하면 다양한 채널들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명상은 스트레스 해소와 마음 건강을 위한 아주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최신 트렌드와 다양한 명상 기법들을 활용해서 자신에게 맞는 명상 방법을 찾고 꾸준히 실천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